자, 얘들아, 이천이십사 년 삼월 고등학교 일 학년 삼십팔 번 문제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린 내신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니까 조금 뜯어서, 아이고, 뜯어서 보는 거 한번 해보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자. The tongue was mapped into separate areas where certain tastes were, regi- were registered. Sweetness at the tip, sourness on the sides, and bitterness, bitterness at the back of mouth. 자, 문장에서 동사가 was mapped. Map이 구획화하다, 지도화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 혀는 지도화되어졌는데 into separate area인 거죠. 각각의 분야, 각각의 영역으로 지도화되어졌어. 근데 그 영역을 where로 꾸며주는 거야. Where 뒤에는 얘야 완전한 문장. 이거 관계부사니까 완전한 문장 오기로 했었잖아. 그래서 certain tastes 가 주어, be동사 플러스 피피를 써서 목적어가 없는 구조를 만들었지. 어떤 특정한 맛이 were registered, 등록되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 해석하면 이렇게 되겠지? 잠깐 지우고. 자, 혀는 여기부터 어떤 특정한 맛이 등록되어진 각각의 영역으로 구획화되어졌어. 즉, at the tip, 혀의 앞쪽 끝에서는 단맛, 그 다음에 혀의 양쪽 사이드에서는, 양옆에서는 신맛, 그리고 입의 제일 뒷부분에서는 쓴맛처럼 우리가 혀에는 이런 맛을 구별하는 영역들이 따로 있어 라고 얘기한 겁니다. 자, 일 번 뒷문장에서 자, 그것이 밝혀진 것처럼 그 지도는 misinterpretation and mistranslation of research conducted in Germany at the turn of the twentieth century 라고 했죠. 여기 앞에서까지는 우리에게는 미각에 해당하는 지도가 있어 라고 했고 A번 뒤에서는 어, 이거 미각 지도는 잘못됐어 라고 얘기한 거야. 그리고 그것이 밝혀낸 것처럼 이라고 했으니까 그것으로 밝혀진 것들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일 번으로 체크할 겁니다. 자, 일 번에서 뭐라고 했냐면 research in 두 자리씩 끊을 거야. The nineteen eighties and nineteen nineties, however, demonstrated that the tongue map explanation of how we taste was in fact totally wrong. 컴 <laughs> 자, 컴마 컴마에 해당 예.
컴마 컴마에 해당하는 이 연결사가 먼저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에 행해진 이 리서치가 라고 했어. 숫자에다가 연도에다가 s가 붙이면 그 연도에 해당하는 모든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이렇게 그 해당하는 연도를 전부 다 표현하게 돼요. 자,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에서 천구백구십 년에 행해진 그 연구는 that 이하 내용을 입증했어. 자, 뭐를 입증했냐면 혀 map이라고 하는 그 미각 지도에 대한 설명인 거죠. 즉, how we taste입니다. 전치사 뒤에서 의문사 주어 동사의 의문사 절을 만들었지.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느끼는지에 대한 혀 map, 그러니까 지도, 혀 지도에 대한 설명은 사실 was totally wrong. 완전히 잘못됐다는 거 밝혀냈어. 그것이 밝혀낸 것처럼, 이때 말하는 그건 이 연구였잖아. 그치? 리서치였거든. 그게 밝혀낸 것처럼 그 지도는 이십 세기의 전환점, 이십 세기가 막 되었을 때 독일에서 행해진 연구의 misinterpretation, 즉 오역, 그거 잘못 전해진 거, 오해와 오역이었어. Today, today leading taste researchers believe that taste buds are not grouped according to specialty. 자, 오늘날 leading, 이끌어가는 거니까 선도하는 거죠. 먼저 길을 이끌어가는 거, 선도하는. 자, 선도하는 미각 연구자들은 that 이하 내용을 믿어. 뭐라고 믿냐면, 자, specialty, 즉 특화된 분야. specialty가 특화된 분야라는 뜻이야. 특화된 분야. 자, 그러니까 특화된 분야에 따르면, 특화된 분야에 따라 우리의 미각이 그룹화된 게 아니다 라는 그 말을 믿어요. Sweetness, saltiness, bitterness, and sourness can be tasted everywhere in the mouth, although they may be perceived at a little different intensities at different sites. 자, 문장을 두 개로 나누면 although를 기준으로 끊을 거지. Sweetness부터 sourness까지. 단맛, 짠맛, 그 다음에 쓴맛, 그 다음에 신맛, 쓴 우리의 입속 어디에선, everywhere에서든 can be tasted. 맛이 날 수 있어. 비록 그 맛들이라고 했죠. 위에 나왔던 그 네 가지들이 다른 장소에서 A little different. 조금 다른 강도로 인식되어진다 하더라도 어쨌든 입안 모든 곳에서 맛을 느낄 수 있어. Moreover, the mechanism at work is not place but time. 더구나 라고 했거든. 더구나 at work, at work라는 말 자체가 작용하느냐. 지금 현재 작용하고 있는 그 메커니즘, 그 방법은 not A but B. A가 아니고 B야. A가 아니라 B야. 즉 장소가 아니고 시간의 문제야. It's not that you taste sweetness at the tip of your tongue, but rather that you register that perception first. 자, it's not A but B. A가 아니고 B야 라고 했죠. 그래서 A와 B가 서로 똑같은 접속사 형태로 들어왔다. 자, 그건 네가 너의 혀의 끝에서 sweetness, 단맛을 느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네가 그 맛, 즉 지금은 단맛이겠네. 그 단맛을 가장 먼저 register, 입안에 등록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미각 지도라는 게 사실은 잘못됐다. 그치? 미각 지도라는 것은 잘못된 거다. 오역이 있었고 오해가 있었다. 그러면 결국 미각 지도는 뭐야? 라고 하면 time이, 아, 장소, place가 아니고 뭐의 문제야? Time의 문제다 라고 얘기한 거죠. 자, 이렇게 한 문장 정도로 네가 정리를 해볼 수 있어야 된다. 자, 여기서 우리 형광펜 한번 해볼까? 각각의 문장의 연결사에 해당했던 however, 그 다음에 moreover 같은 것들은 이제 연결사 문제로 추론될 수 있으니 그거, 그 다음에 문장에서 포인트를 두고 있던 not place but time 요런 거 정도. 그 다음에 여기 misinterpretation and mistranslation 같은 이제 말들에 포인트를 두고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어법상으로는 말이야. 색깔을 조금 다르게 한번 해볼게. 어법상으로는 여기 where에 해당하는 관계 부사. 그 다음에 as it turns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conducted 같은 여기 ing냐 ed냐 라고 물어보는 그런 유형의 단어들. 그 다음에 leading 같은 거, believe that, that. 그 다음에 are not grouped 되어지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be pp 기본적으로 동사 같은 것들. 그 다음에 although they에서 이 they가 뭘 나타날 건지 정도. 그 다음에 접속사 that으로 썼던 거. 그 다음에 that perception에서 이때 that 이 앞에 나온 접속사 that과는 좀 다르다. 이때 that은 지시 형용사였다는 거를 포인트로 두고 공부를 하면 될 것 같고, 여기 위에서는 아까 의주동이었으니까 how we taste, 그 다음 바로 뒤에 was 나왔을 때 어색해하지 않는 거, 그 다음에 여기에 수일치, was에 수일치 시켜주는 부분까지 공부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가 이십사 년 삼월 삼십팔 번 문제인 거고 우리는 삼십구 번으로 넘어가서 또 공부해 보도록 할게.